유엔의 관리하에 들어가게 된 팔레스타인. 유엔은 결의안 백팔십일 호를 채택하여 팔레스타인을 유대인과 아랍인 구역으로 나누고 예루살렘은 유엔 아래서 관리한다는 두 국가 분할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과 아랍인 양측 모두 이에 불복, 팔레스타인 위임 통치령은 내전 속으로 빠져들었죠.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텔아비브에서 이스라엘의 건국이 선포되고 주변의 아랍 국가들은 이에 반발 즉각 연합군을 구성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거의 십 년마다 일어나는 일명 중동전쟁의 시작이었죠. 일 차 중동전쟁은 이스라엘에서는 독립전쟁, 아랍 국가들에서는 알-나크바라고 불립니다. 나크바는 아랍어로 재앙이라는 의미. 팔레스타인 땅의 약 칠십칠 퍼센트가 이스라엘의 통제하에 들어갔고 수많은 아랍인 난민이 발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직 내전 당시의 민병대 수준을 벗어나지 못한 이스라엘군은 일단 방어에만 몰빵하여 내전 때 확보했던 최후의 보루 텔아비브와 예루살렘 가도를 사수하는 데 성공! 두 차례의 휴전을 틈타 동구권에서 무기를 수입하며 전력을 강화하고 기적적으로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북부의 갈릴리 지역, 남부의 네게브 사막까지 이스라엘로 넘어가고 가자지구는 이집트가, 요르단강 서안지구는 요르단이 차지했어요. 예루살렘은 서쪽이 이스라엘로 동쪽이 요르단으로 반갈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랍연맹의 맹주이자 실질적인 최강국이었던 이집트에서는 쿠데타가 일어나 왕정이 무너져 버렸죠. 이집트 왕정이 폐지되고 집권한 가말 압델 나세르, 영국의 통제하에 있었던 수에즈 운하를 국유화해버립니다. 라떼식 제국주의 마인드를 못 버린 영국과 프랑스. 나세르 저거 아주 주먹 맛을 봐야 돼 저거 아주. 아, 근데 우리가 직접 때리긴 좀 그렇잖아? 라며 이스라엘을 부추겨 이집트를 공격하기로 해요. 천구백오십육 년 시월 이십구일 이스라엘이 시나이 반도를 침공하면서 제이 차 중동전쟁, 에이케이에이 수에즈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일 차 중동전쟁 이후 전력을 엄청나게 강화한 이스라엘, 삼 일 만에 시나이 반도 전역을 차지하고 수에즈 운하까지 점령해버립니다. 영국과 프랑스도 그렇게 기존의 제국주의적 이권을 지켜내는 듯 싶었지만 이미 시대는 제국주의를 지나 냉전으로 넘어간 지 오래. 소련이 이집트 편에 서며 어 이집트에서 철수 안 하면 너네 셋 다 사이좋게 핵 받다 맞을 각오해 로 나옵니다. 근데 미국도 이집트 편을 들어버리네. 안 그래도 서방과 소련 사이에서 간보는 나세르 정권인데 이렇게 막 나가면 아랍권의 반서방 반미 정서가 들끓어오를 게 분명했거든요.
그래서 하, 니들 핵 맞든 말든 안 도와줘. 알아서 해 해버려요. 영국과 프랑스 좋은 시절 다 갔죠? 헐레벌떡 런을 해버리고 이스라엘도 천구백오십칠 년 삼월 이후 시나이 반도에서 철수하면서 이 차 중동전쟁은 종식됩니다. 영국과 프랑스 떼어내고 시나이 반도도 돌려받은 이집트, 오히려 이득이었습니다. 입지가 더 강해진 나세르는 이스라엘을 상대로 한 전쟁을 착실하게 대비하는 한편 천구백육십사 년 아랍연맹 정상회담을 통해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를 설립하고 지원을 시작하죠. 팔레스타인 국가의 독립과 이스라엘의 멸망을 목표로 하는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는 이후 요르단에 거점을 두고 게릴라전 등을 벌이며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됩니다. 국토는 작고 찢어져 있지. 주변에는 바다 아니면 다 적국들 뿐이지. 태생부터 어거지로 생겨난 이스라엘은 편집증적으로 안전을 확보하려고 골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와중 이집트가 이스라엘과의 국경에서 유엔군의 철수를 요청하고 아카바만에서 홍해로 이어지는 티란 해협을 봉쇄하며 도발을 계속해요. 북쪽 골란고원에서는 시리아와 요르단강 서안지구에서는 요르단과 충돌하며 끊임없이 국지전이 일어나고 있던 상황. 이스라엘은 결국 아 모르겠다, 차라리 그냥 선빵 가자 하며 기습 공격을 시작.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 오일 삼 차 중동전쟁이 벌어집니다. 이스라엘은 개전과 동시에 이집트 공군기지들을 동시다발적으로 폭격해 무력화시키고 초장부터 제공권을 확보, 일방적인 전투를 치를 수 있었습니다. 최강국이었던 이집트의 공군 전력이 증발해버리자 요르단과 시리아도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고, 시나이 반도는 물론 요르단강 서안지구와 골란고원까지 점령하며 이스라엘은 겨우 육 일 만에 완승을 거두었죠. 이스라엘이 삼 차 중동전쟁으로 빼앗은 영토들은 시나이 반도를 제외하면 전부 전략적, 경제적으로 상당한 요충지들이었습니다. 처음에 이스라엘은 이 지역들을 돌려주는 대신 이제 그만 평화롭게 지내자고 나왔으나 아랍연맹에서 응 절대 인정 안 해 로 나오며 합의를 거부, 결국 이에 맞서 점령지에 유대인 정착촌을 건설하면서 적극적으로 합병 수순을 밟기 시작합니다. 한편 시나이 반도에서는 수에즈 운하를 사이에 두고 삼 년 가까이 국지전이 벌어지며 이집트와 이스라엘 모두 적지 않은 출혈을 감수하고 있었고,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육일 칼을 갈던 이집트의 선빵으로 제사 차 중동전쟁이 발발합니다. 이날은 유대인들의 명절 중 하나인 욤키푸르, 일도 안 하고 단식을 하는 속죄의 날인데요. 많은 장병들이 휴가를 떠나 경계가 느슨해진 틈을 타 공격을 한 거였어요. 이스라엘은 이전 세 차례의 전쟁과는 달리 숨도 못 쉬고 처맞기 시작했습니다. 시리아 방향에서도 공격이 들어오며 요르단강 근처까지 밀려버린 상태. 이스라엘은 결국 핵무기의 사용까지 고려하게 됩니다.
그냥 다 같이 한번 죽어보자 이거죠. 여차하면 삼 차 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 결국 미국의 개입이 결정됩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무기 지원이 이루어지고 서서히 전세가 역전되기 시작해요. 요르단이 중립을 지키고 시리아가 삽질을 하는 가운데 기습적으로 수에즈 운하를 넘어간 이스라엘에 의해 이집트 제삼 군이 포위당하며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이번에도 이스라엘의 승리로 전쟁은 마무리되죠. 네 차례에 걸친 중동전쟁과 이스라엘의 연전연승은 아랍 세계에 패배감을 안겼습니다. 이스라엘과 맞닿아 있는 아랍 국가들끼리도 슬슬 합이 안 맞기 시작했어요. 이집트는 천구백칠십팔 년 미국의 중재하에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체결하면서 대이스라엘 전선에서 한 발 빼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아랍 국가들 사이에서 배신자라고 비난을 받았지만 시나이 반도를 돌려받으며 수에즈 운하 운영을 정상화시키고 서구 세계와 화해할 수 있었죠. 요르단은 삼 차 중동전쟁 이후 서안지구에서 넘어오는 난민들을 수용하는 한편 이스라엘과의 마찰을 최소화하기 위해 자국의 근거지를 두고 테러 활동을 벌이던 팔레스타인 해방기구에 대한 소탕작전을 벌여 레바논과 시리아로 쫓아내버리기까지 했습니다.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는 삼 차 중동전쟁 이후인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야세르 아라파트를 중심으로 흉악한 테러 활동을 전개하고 있었는데요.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기구 내 과격파가 뮌헨 올림픽에 참석한 이스라엘 선수단 숙소에 침입해 인질극 끝에 열한 명을 살해하는 뮌헨 참사를 일으키기도 하면서 전 세계에 악명을 떨쳤습니다. 이스라엘은 이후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를 와해시키기 위해 천구백팔십이 년 내전이 한창이던 레바논 남부를 침공하여 이천 년까지 주둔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가자지구와 서안지구에서 인티파다라고 불리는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의 저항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화염병과 돌을 던지는 아랍인들을 군대를 동원하여 진압하는 이스라엘에게 전 세계 국가들이 경악을 금치 못하며 이건 좀 아니지 않냐고 나왔지만 이게 오 년이나 지속되면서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이어져요. 한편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는 계속된 테러 활동으로 국제사회의 지원이 끊기고 레바논 내전 때 이스라엘에 털리는 바람에 아랍 각지의 국가들로 뿔뿔이 흩어졌는데요. 결국 천구백팔십팔 년 팔레스타인 독립국가를 선포하고 이스라엘을 국가로 인정하는 유화책으로 노선을 변경합니다. 그래서 인티파다가 이어지던 천구백구십삼 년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팔레스타인을 대표해 평화협정을 체결하게 되죠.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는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로 격상되어 가자지구와 서안지구에서 총선을 실시하고 자치를 시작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내내 평화협정들이 체결되면서 드디어 팔레스타인의 평화가 찾아오나 했는데 오슬로 협약 아래서 시행된 팔레스타인의 자치가 불완전하고 억압적이었던 데다 이스라엘 측이 약속과는 달리 유대인 정착촌을 계속해서 건설했기 때문에 오슬로 협정이 사기나 마찬가지라며 반발하는 이들도 많았어요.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산하 단체였던 하마스도 이때부터 독자적으로 행동하며 더욱 과격한 무장투쟁을 하기 시작했죠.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를 이끌던 아라파트 입장에서도 골치 아프긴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나 동예루살렘에 대한 영유권이 가장 큰 문제였는데요. 아라파트는 삼 차 중동전쟁 이후 이스라엘이 점령한 동예루살렘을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넘겨받아야 된다고 주장했고, 우익 정권이 집권한 이스라엘 측에서도 양보를 하지 않으며 긴장이 계속된 것이었죠. 결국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은 이천 년 이 차 인티파다를 일으키게 됩니다. 일 차 인티파다보다 더 거센 저항에 이스라엘은 전투기까지 동원하여 무자비하게 진압했고, 하마스 등의 무장단체들은 자살폭탄 테러 등을 벌이면서 평화 같은 건 물 건너가 버렸어요. 평화가 채 십 년도 가지 못한 것이죠. 이후 팔레스타인은 가자지구와 서안지구가 조금씩 다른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오슬로 협정 이후 자치정부는 아라파트의 노선을 따르는 비교적 온건파인 파타당이 장악하고 있었으나 이 차 인티파다 이후 급진 무장 세력인 하마스가 세를 불리면서 지지율을 잃게 됐어요. 심지어 하마스는 이천육 년 팔레스타인 총선에서 승리, 가자지구를 무력으로 접수하며 팔레스타인 양대 세력 중 하나로 거듭났고, 가자지구를 거점으로 이스라엘에 대한 테러 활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슬람 원리주의의 정교 일치를 추구하며 이스라엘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하마스, 그리고 아랍 민족주의와 세속주의를 추구하며 이스라엘과의 공존을 도모하는 파타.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는 가자지구를 장악한 하마스와 서안지구를 통치하는 파타로 나뉘어 정치적으로 분단된 상태로 자기네들끼리도 통합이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마스의 통치 아래 끊임없이 테러를 해대는 통에 가자지구와 이스라엘 사이에서는 이천구 년과 이천십이 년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대규모 전면전이 벌어지는 등 끊임없이 소모전이 오가고 있습니다. 사실상 가자지구에서 쓸 수 있는 무기는 재래식 로켓포밖에 없지만 이스라엘은 공군을 동원하고 국제적으로 금지된 무기인 백린탄을 쓰는 등 절대 봐주지 않고 대응하며 국제사회의 지탄을 받고 있죠. 이스라엘은 테러에 대비한다는 이유로 가자지구에 장벽을 세워 민간인들까지 봉쇄하고 서안지구에 유대인 정착촌을 끊임없이 늘리면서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이천십이 년 팔레스타인은 유엔 옵서버 국가로 승인되고 주권을 가진 국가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유엔 피셜 팔레스타인의 영토는 가자지구와 서안지구, 그리고 동예루살렘. 그러나 이에 불복한 이스라엘은 오히려 서안지구와 동예루살렘에 유대인 정착촌을 더 공격적으로 건설하면서 막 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최근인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도 동예루살렘의 알-악사 모스크에서 일어난 충돌이 유혈 사태로 번지고 결국 군사 행동이 벌어졌었죠. 한 칠 년간 그래도 좀 조용하다 싶었지만 역시나 해결된 건 없었습니다. 아직도 멀어 보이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평화. 이 와중에 가장 고통받고 눈물 흘리는 건 민간인들입니다. 언젠가 두 민족이 화해하고 평화가 찾아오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해적단의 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